한국 쇼비즈니스의 활기찬 세계에서 최근 한 소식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높이 존경받는 두 인물인 이동건과 조윤희 재혼의 의사를 밝혔다는 소식이었는데, 이들의 공통 목표는 함께 딸을 키우는 것입니다. 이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기쁨과 흥분을 불러일으켰으며, 그들의 관계가 항상 존경받고 소중히 여겨져 왔습니다. 사랑의 여정을 포용하며 이 커플은 인기 프로그램 미우새에서 자주 출연해왔습니다. 이런 출연은 관객에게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짜내는 것뿐 아니라 그들의 달콤한 화면 위에 케미스트리를 돋보이게 하였습니다. 그들의 매력적인 상호작용과 진심 어린 감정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 그들이 더 많은 이런 순간을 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최근에는 잠재적인 결혼사진 촬영에 대한 소문이 돌고 있어 그들의 관계에 더 많은 긴장감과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런 소문은 그들이 커플의 미래 계획에 대해 더 궁금해하게 만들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이러한 변화는 팬들로부터 그들의 행복한 미래에 대한 더 많은 기대와 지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들의 미우새 출연은 그들의 전문적인 경력의 중요한 부분일 뿐 아니라 그들의 사랑과 강한 유대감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출연은 그들의 경력의 일부로만 강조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전문적인 생활을 넘어서는 의미 있는 연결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대하는 것뿐 아니라 작은 화면에서의 그들의 달콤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그들은 아직 재혼에 대한 공식적인 계획을 발표하지 않았지만 함께 딸을 키우기 위한 그들의 확고한 결심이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새로운 결혼식이 멀지 않았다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얻은 정보에 따르면 다음 에피소드에서 조윤희 공식적으로 세트에 등장해 이혼 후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전 모법을 만날 것이라는 있지만 이동건의 어머니를 자신의 어머니라고 불렀습니다. 반면에 이동건의 어머니는 전 며느리를 다시 보게 되어 매우 기뻤습니다. 감동으로 가득 찬 이동건의 어머니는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렸다고 고백하며 아들과 전 며느리의 재회를 희망했습니다. 이동건과 조윤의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사랑의 힘과 가족 유대의 강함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등대로 작용하며 쓴 이별 후에도 아름다운 재회의 가능성을